전쟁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현장 개시라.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병력이 목표를 방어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보급고에 투자하게. 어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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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예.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완성. 이제 사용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아이씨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다.
적이 우리의 동맹으로 광물을 모으라.
즐길 준비가 되었기를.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위의 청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네. 갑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난 걔네들 질색이야.
다들 굶주렸다고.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네. 그렇게 하죠.
그 많은 연구 비용의 효과를 확인하자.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네. 예, 대장님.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갑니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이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해라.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예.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후방, 에이, 깜짝이야. 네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없겠지.
좋아. 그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우리의 소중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준비 완료. 아이씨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럼 영원히 감지되지 않게 만들어 주자고.
라자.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해주고 다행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우리를 덮을 수도 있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적이 우리 기지를 침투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루드의 창조물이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
준비 완료. 건설로봇 뭔 일 있어요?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뭔 일 있어요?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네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상황을 조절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놀랄 것도 없다.
적이 우리의 동맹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고문당할 때 놈들이 자라는 걸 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놈들이 죽는 걸 볼 것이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마음대로 해라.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가자. 건설로봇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제 남은 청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맹스크는 어리석게도 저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더군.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어떻게 반응할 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어떻게 반응할 테?
예, 대장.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가자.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네. 계속하세요. 예. 무슨 일이죠?
알레사,
화면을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네네. 이야, 야근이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후발대 준비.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한 건설로봇 조종사들이 공격받고 있네. 동맹이
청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적들이 동맹의 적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알겠습니다. 일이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예, 알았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우린 죽을지도 모르. 아니면 승리할지도 모르지. 어쩌면 둘 다일 수도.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계속하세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난 배달 하나 보낼게. 야, 낙하미야 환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계속하세요. 라자. 건설로만 준비.
적이 또 위험에 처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커다란 무기들을 가져오길 잘했어.
에이, 깜짝이야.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만 준비 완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시키면 해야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마음대로 해라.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할 준비 완료.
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모두 정리됐고.